야외 취침이 걸린 실내 올림픽 경기가 돌아왔습니다.
사실 나는 저기 먹는 건 좀 덜 먹어도 되는데 잠은 진짜 여기서 자고 싶어. 너무 예뻐. 진짜 너무 너무 좋아.
오늘의 올림픽 경기는 리듬 체조입니다. 리듬 체조.
뚜르르르.
몸에다가 포스트잇을 붙이고 제한 시간 1분 동안 제일 많이 털어낸 사람 이 차례대로 실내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포인트.
오늘은 예술 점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술 점수 1등에게는 내일 아침 식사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밖에서 잘지
나 아니야. 죄송한데 저기 찌찌 한 번만.
떨어지게.
빡빡이다.
첫 번째 서울 김정원.
네, 김정원 선수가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어떤 활약을
정말 많은 박수와 환호를 받고 있습니다.
아, 일단 우승 좋아요.
올림픽 출전권이 걸려있기 때문에 현재고요.
아예 벌써 떨어 인정이에요, 인정.
손연재 선수의 이제 곤봉만 잘하면
아, 호흡 좋아요.
긴장했다, 긴장했어.
진출이 확정이 되는 상황이고요.
긴장하지 마, 할 수 있어, 서울.
할수 있다, 할수 있다!
아, 감성.
슬퍼요.
아,
두 개!
두 개, 세 개.
넌 날 보고 아니라고 했지만 난 널 기다릴 거야.
아, 잘 떨어뜨려요.
아무 좋아요.
잘
창작이에요, 좋아요.
그녀가 떠난 뒤로 난 슬픔에 몸부림쳐 달려갔지만 결국.
떨어뜨려요.
이런 건 진짜 자기 거 점수 낮다고 의상하지 말고 정말 예술적.
아유 뭐 그럼요.
제가 작품을 봤을 때 아닌 것 같으면 아닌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확실히 뛰어나왔을 때 맨 처음에 등장빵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면 제 점수는 2점 드리겠습니다.
아, 2점 높죠.
아, 저는 굉장히 잘 봤어요.
우와.
근데 혹시 지원자분한테 하나 물어봐도 될까요?
예.
이별 안 해보셨죠?
저 한 번 했는데요.
아, 이거 너무
나 이럴까? 이럴까? 아 진짜 잠깐만. 저 진정서 점수 플러스 점.
방금의 움직임은 저희 2달 전에 <laughs> 있었던 일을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실화를 바탕으로? 와 플러스 진정서에 플러스 1점에 실화 바탕 플러스 1점 총 4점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저는 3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다른 것보다 저한테 이별을 물어보신다는 것 자체가
사랑하라고 좀 4점 드리겠습니다.
아 좋네요.
대감성 너무 흔들었기 때문에 자 0.9점 드리겠습니다. 다 합쳐서 11.9점입니다.
중국 선수가 준비하고
아니, 저희 국적이 지금 경기도 광주라고.
광주 아니에요?
아니 강주가 광저우.
광저우.
첫 번째 광저우 고평화.
야생의 탄생입니다.
야생의 탄생.
야생의 탄생.
야생의 탄생.
제목부터 좋네.
마지막 5초, 마지막 5초. 남은 포스트잇 3개입니다.
아, 본인도 기쁜 나머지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자, 마지막은 라이온킹 마지막에 들어올린 걸로.
아, 잘 봤습니다.
처음에는 송아지 맞나요?
아, 많았습니다.
망아지.
망아지, 망아지.
갓 태어난 망아지죠?
아, 2분 됐습니다.
아, 이분이 진짜 저 진짜 감동의 눈물을 흘렸고 배가 진짜 너무 아팠습니다.
2분 됐어요.
예술을 보느라. 진짜 10점 인정. 10점.
아, 진짜 처음에 봤을 때 동물의 왕국을 보는 듯한 너무 신기함과 너무 창의적이어서 좋았는데 돼지가 안 나왔어. 아, 돼지가 없었다.
저거 굉장히 미스거든요. 마이너스 다 할 수 있거든요.
돼지가
마이너스.
7점입니다.
10점 드려요. 10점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총점수 30점입니다.
일센 최수종. 아,
예뻐요.
어제보다도 좋은 점수를 받았던.
오!
있어 있어봐요.
던졌어?
와! 오히려 하나가 올라왔어요.
잠깐만.
아, 닌자였어요.
웃기기도 했냐 예.
닌자.
배불러 굴러 배불러. 자,
아, 총 6개.
끝났어요.
아빠들 서류 가방 들고 일산 최수종은
닌자.
아이템은 좋았으나 표현이 좀 덜 됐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간에 자기가 흔들렸어요.
현타
어떠한 점수도 감을 받아달라고.
아, 좋습니다. 1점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어렵습니다.
일단 최수종 씨를 보면은 저는 이 노래밖에 생각 안 나요. 원더풀 원더풀. 아빠의 청춘 노래가 97년도에 나왔어요. 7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총 점수 9.7점입니다.
제목은 스위트홈입니다.
제 스위트.
스위트홈.
아, 저 제목 듣고 벌써 예술 점수 0.1점 드릴게요.
시작합니다.
있어요. 사람을 해치지 않는 괴물들이.
저기청이에요. 저기청이에요.
지금 송담 따라하는 거 맞죠?
자, 귀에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잠시만요. 아니요.
어디요?
저 오른발 들어보시겠어요?
아, 이거
2점 드리겠습니다.
2점.
0.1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3점 드리겠습니다.
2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점. 송하빈 군 총 점수 그래서 7.1점 드리겠습니다.
야, 매탄동 윤 뒤로.
귀여워, 귀여워.
뭐 다 떨어진다.
와. 와.
아이, 표정으로 웃기는 게 어딨어?
아, 얼굴 하지 말자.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10점 드리겠습니다.
와, 일단 누가 봐도 부담감에 억눌려 있다는 거에. 그리고 문유성이 6개 남아서 야이치점 확정이.
확정.
인정합니다.
송하빈, 고평화가 각각 3개씩 남겼습니다.
송하빈하고 고평화를 제외하고 나머지 세 분의 심사위원이서 오늘의 이 실내 올림픽을 실망감 안겨줬던 사람.
아이, 그거 말하면 안 되지.
<laughs> 바로 더 게임 오버 데스 동시에 손가락 가리키겠습니다. 아싸!
재미난다.
아싸!
더 게임 오버 데스!
송하빈 야이치칠 확정!
잡아야지 했는데
결국 자는구나.
이런 건 육군들은 그냥 기본이야.
아, 난 그래도 너무 좋은 게 저기 촌놈들 코골이 두 명이 밖에 나와서 너무 좋다.
아, 나 태골 세운 거라. 형, 내가 그 침대 갖고 올게.